여러분, 안녕하세요. 박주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여러분, 지금 날씨가 이제 5월달인데도 계속 이렇게 더워지고 있어요. 여러분, 이제 곧 여름이 다가올 거예요. 자, 대영이 기자, 날씨 어떻습니까?
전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.
네. 네, 지금 현재로선 6월 말까지는 이렇게 덥지만 7월이나 8월 중순에는 장마가 올 예정입니다. 대영에서 어떻습니까?
빨리 장마가 찾아왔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이유를 말씀해주세요.
너무 더워서 낮에도 소나기가 내리면 얼마나 좋아요.
네, 대영의 소감으로 그 날씨 뉴스 기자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꾹 눌러주시고요. 하나, 둘, 셋 하면 대영이하고 같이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